원형 차트는 한 가지 주제로 조사한 설문 내용이나 구성 비율을 한눈에 파악하는 데 굉장히 유용한 차트 형식인데요. 어, 먼저 이렇게 영역을 드래그를 하시고 삽입 탭에 원형 차트 중에 가장 기본형인 이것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. 예, 벌써 이 선택한 항목의 머리글이 제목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어, 각각의 데이터들의 구성 비율이 원형 차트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. 어, 그 앞쪽에 있는 각 항목의 제목들은, 어, 범례로서 표기가 되고 있고요. 테두리를 조절해서 그 크기를 이렇게 바꾸시고 이 차트 레이아웃에서 조금 더 적절한 레이아웃이 없는지 한번 적용을 해봅니다. 여러분 마음에 드는 형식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차트 종류 변경을 눌러서, 어, 조금 다른 느낌의 원형 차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여기 쓰리디가 좀 마음에 들어서 쓰리디 형식의 원형 차트를 만들었고요. 이 조금 더 쓰리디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레이아웃 탭에 삼 차원 회전을 누르시고 이 X축, Y축이 있는데요. Y축의 수치를 조금 각도를 좀 낮춰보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굉장히 높이가 낮은 원형 기둥이 차트로 표시가 되고 있겠죠. 이렇게 누르시고 이 서 디자인 탭 가셔서 스타일을 또 마음에 드는 형식으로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곳에 표시되는 데이터 레이블들도 선택을 하시고 한 번에 이 서식을 더 글꼴을 크게 한다거나 작게 한다거나 아니면 배경과 어, 색상을 자신이 원하는 느낌으로 어, 새로 설정을 한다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일단 이 정도 느낌으로 설정을 하고요. 이십 대의 사용 비율이, 어, 발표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다 라고 하시면 그 한번 선택을 하시면 전체 데이터 계열이 선택이 되는데요. 한 번 더 선택을 하면 해당 부분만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를 하시면 이 계열만 약간 옆으로 빠지는, 그래서 한눈으로 봤을 때 이 부분만 강조가 되는, 어, 그런 원형 차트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작성을 하시고 스타일을 조금 더 다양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바꿨고요. 범례가 없는 것이 조금 마음에 걸립니다. 그래서 레이아웃 가셔가지고 범례를 아래쪽에 표기가 되도록 설정을 할 수가 또 있습니다. 이렇게 원형 차트를 만들고 변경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